2차 정사각 행렬 A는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한다. 자, 첫 번째는 켈리 해밀턴식이 있고, 그 다음 두 번째는 A11을 넣었을 때 그 값이 3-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. 자, 그럴 때, 자, 연립방정식, 자, 이거의 해를 한번 구해보자 라는 얘기인데, 자, 이거 해 구하려면 여기 양쪽에 역행렬, A 더하기 2의 역행렬을 구해가지고 우리가 XY를 구할 수 있겠죠. 그럼 이 식을 풀면, 이게 XY는 A 더하기 2의 역행렬에다가 여기다가 3, 6을 넣은 결과를 구하면 돼. 그런데 우리가 a 플러스 2의 역행렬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, 그건 무엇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냐면 이 켈리 해밀턴 식을 이용해서 a 플러스 2의 역행렬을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럼 그걸 어떻게 구하나요? 지금 a제곱 빼기 a 플러스 2를 이걸로 묶어내면 a 더하기 2로 묶어내면 뭔가 몫이 있을 것이고 뭔가 이게 나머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쵸? 근데 이게 영행렬이라 그랬거든? 어? 이 식이 영행렬이라 그랬잖아. 그러면 이 관계식이 성립한단 말이야. 그러면 요것이 이게 넘기면은 마이너스 델타 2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요 숫자, 이거 숫자 상수 요걸로 나눠주게 되면, 자, 이것과 이것의 관계는 서로 역행렬 관계다. 그래서 요거를 역행렬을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요거를 뭘로? A 플러스 2로 나눠서 몫과 나머지를 구해야 돼. 그래서 실제로 나누자. 지금 a제곱 빼기 a 플러스 2를 뭘로 나눕니까? A 더하기 2의 역행렬을 구하는 거니까 a 플러스 2로 이렇게 나눕시다. 그럼 a 들어가고요. A제곱 플러스 a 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2가 되겠죠. 여기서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되네. 그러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가 돼서 나머지가 3, 2가 돼. 그럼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? 이거는 a 더하기 2로 묶었을 때 몫이 a 마이너스 2가 되고 남는 게 3, 2가 되는데 이것이 영행렬 이렇게 됐다는 얘기잖아. 그쵸? 그 말은 이것이 이거 두 개 곱한 게 빼기 3, 2 이렇게 단위행렬이 된다는 얘기인데, 여기에 이쪽에 오른쪽에 단위행렬이 남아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3으로 여기를 이렇게 나눠주면 얘랑 얘랑 곱한 게 단위행렬이니까 바로 요것이 a 더하기 2의 역행렬이 돼. 그래서 a 더하기 2의 역행렬은 마이너스 3분의 1에 a 빼기 2가 우리가 바로 구하고자 하는 역행렬이고, 이걸 여기다 집어넣고 그 값을 계산을 하면 답이 되겠죠. 그래서 a 더하기 2의 인버스 그거에 3, 6을 넣으려면 여기서 구한 요거를 집어넣으면 되겠죠. 마이너스 3분의 1에 a 빼기 2 집어넣고 여기다가 3, 6을 집어넣는데, 여기 마이너스 여기 3이 여기 들어가면은 뭐 2라고 2가 되겠죠. 그 2라고 2를 여기 나중에 이걸 써먹으려고, 그죠? 이렇게 이제 좀 바뀌겠죠. 마이너스 a, 2, 이것이 1, 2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요건 두 개가 분리가 돼가지고 마이너스 a에 1, 2 이렇게 하고 플러스 2, 2에 1, 2 뭐 이런 식으로 요 결과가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알파 베타잖아. 그죠? 여기 최초에, 그죠? 그러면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고 이거는 뭐 그냥 2, 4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쪽에 보니까 A12가 뭐라 그랬어요? 3 빼기 1이라 그랬어. 여기가 마이너스 5고 요거 자체가 3 빼기 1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뭐 2하고 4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이쪽은 마이너스 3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1 되고요. 여긴 1 더하기 4니까 5가 되겠네. 자, 요것이 해가 되겠어요. 두 개 더하면 얼마? 답은 4네요.